하, 오늘이야말로 한번 제대로 해보자. 어, 예! 오늘도 잘 부탁드립니다. 가족들 중에서 일할 수 있는 건 나뿐이야. 난 돈이 필요해. 대체 왜 이런 일이 벌어진 거지? 죽, 죽는다! 일려도 없어. 하지만 할 수밖에 없어. 으아! 직업 던전은 처음이시죠? 괜찮아요. 제가 지켜드리겠습니다. 재밌군. 이쪽도 시작해볼까요? 공격 개시! 당신은 평소처럼 싸우고 있으면 됩니다. 모두들 당신이 싸우는 뒷모습을 보고 배우겠죠. 당신은 각성후 각성을 한 것이 아닙니까? 여기서 어떻게 살아남은 거지? 헌터 모드의 역할은 크지. 살아남기 위해선 단 하나. 겁쟁이로 있어주세요. 겨우 살아남았는데 언제까지 겁먹고 있을 거냐고. 이런 곳에서 죽을 순 없어. 으아! 내가 정말로 강해질 수 있구나.